안녕하세요. 수업 요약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아이 수업 지금 3번 하는 것 중에 주 첫 번째 수업에는 그동안 새로 배웠던 단어에 해당되는 문장에 대한 기억력을 확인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 주에 약간 특이점이 발견이 돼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 하는데요. 지금 현재 지난주에 편성되었던 문장들이 여기 한 22문장이 있어요. 이렇게 22문장이 있는데 요 문장들을 전체적으로 오늘 다 평가를 해봤을 때 요 중에 3개를 제외한 나머지 문장들을 다 틀렸어요. 근데 이거는 되게 기존에 보여줬던 모습과는 되게 되게 다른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기존에는 3개를 틀리고 나머지를 맞거나 아니면 다 맞추거나 하는 문제, 그러니까 모습을 보였는데 지금 이번에는 반대로 3개를 맞추고 나머지를 다 틀렸단 말이에요. 모르는 단어들도 굉장히 많았고. 근데 이런 부분들을 제가 체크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거를 숙제로 받을 때 다 맞추던 아이들이 이걸 실제로 풀게 해보면은 못 맞추는 부분들이 존재를 하고 요런 게 과거에 좀 보인 게 있었었어요. 지금 현재 이제 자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를 숙제를 100% 믿을 수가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확인하는데 아이의 경우에 지금 현재 이거를 숙제를 답을 보고 해서 풀어서 제출을 하고 수업 시간에 그러지 않으니까 실력이 나와버렸다. 요게 아니고요. 절대로 숙제 지금 하는 게 이걸 저희가 타이핑으로 쓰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지금 저랑 확인을 할 때에는 이걸 말을 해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이는 부분들이 뭐가 있냐면은 이런 거 inherited 같은 경우 이런 거나 대표적인 문장이 이거예요. witnessed를 발음을 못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철자를 불러보라고 하면 또박또박 부르거든요. 지금 현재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한다는 거냐면은 이거를 음성 언어로서 기록을 하는 거는 약해져 있어요. 지금 새로운 단어들에 대해서는. 근데 이거를 타이핑, 즉 키보드로 쳐내는 거는 잘하고 있어요. 근데 이 두 개의 갭이 자연스럽게 메워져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있거든요. 즉 지금 현재 아이가 사용하는 단어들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부분 오늘 얘기를 좀 해봤는데 수업 시간에 아이가 약간 겁먹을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하지만 오픈하고 나서 걱정할 거 없다고 다 말을 해줬어요. 아이가 저랑 처음에 수업을 시작했을 때는 영어를 전혀 못했잖아요. 그래서 어려운 단어들을, 어려운 문장들을 만들 생각 자체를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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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가 늘면서 별말을 다 하게 됐고 이제 뭐 수업에서 뭐 게임에 대한 얘기나 이런 거 하면 자기가 설명을 막 해주는데 저는 몰랐던 걸 다 배우고 있거든요. 솔직히 지금. 근데 문제 뭐냐면은 이게 어느 수준을 넘어가다 보니까 본인이 말은 하고 싶은데 그 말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야 되는 문장에 들어가는 단어들이 되게 높은 수준의 단어들이 나와요. 그러면 답답하니까 한글로 말을 해버리려고 하는 성향을 한 2주 전쯤부터 지금 발견을 하고 있거든요. 마음은 급한데 그거를 천천히 다져나갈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한글로 말하려고 하고 그걸 제가 영어로 만들어줬잖아요, 여기에다가. 근데 그거를 자기 걸로 못 만들고 있는 거예요. 소화가 조금씩 더뎌진 거예요. 전에는 막 30문장 넣어줘도 다 외웠던 아이가, 그리고 그걸 long term으로 밀어줘도 다 기억해냈던 아이가 지금은 22문장을 냈는데 그 중에 3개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기억을 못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우리가 특이점이 왔다는 걸 인지를 하고 그 부분부터 다시 mindset부터 좀 다지고 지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을 해줬는데 아이도 인지하고 있을 거예요. 쉬운 단어를 빠르게 빠르게 말해서 휙휙휙 말을 해나가는 거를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면은 마음이 급하니까 한글로 막 해버리려고 하는 문제점이 있는 거잖아요. 그거 조금 조금씩 제대로 잡아가자라는 얘기를 오늘 했었고 아이랑 함께. 그래서 저희는 약간 속도를 늦추더라도 좀 더 높은 수준의 단어들을 사용해 나가는 쪽으로 지금 이제 내일 수업부터 잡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이도 이 부분 이해하고 인지하고 있으니까요. 그걸 안 했다면은 겁을 먹을 텐데, 네, 지금은 겁먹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꼭 필요한 부분을 하지 않았나, 꼭 필요한 부분이 발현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말씀드렸고요. 네, Kenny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